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십육 번에 일 번. 어, 에이엔의 극한값을 좀 구해주세요 라고 하였습니다. 첫 번째 일 번. 자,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일, 오 an 마이너스 일이 삼이랍니다. 그쵸? 그래서 어, 나는 너를 이렇게 치환할 거야. 치환. 치환. 뭐라고? 비엔이라고 치환할 거야. 그쵸? 자, 그러면 이제 일 번 풀이하는 과정을 이제 우리가 살펴볼게요. 일 번 치환합니다. 이 번은 대입할 거예요. 삼 번은 단순하게 계산. 그래서 an 플러스 일분의 오 에이엔 마이너스 일을 비엔이라고 치환하면 어, limit 비엔이 뭐가 되는 겁니까? limit, 여기서 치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이 삼이라는 거네. 그래서 주어진 식을 이제 에이엔에 대해서 정리를 할 겁니다. 에이엔에 정리하기 위해서 좀 곱해주면은 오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an 곱하기 bn 플러스 bn, 너 이항시킬 거야. 오 에이엔 마이너스 an bn은 bn 플러스 일. 그래서 에이엔으로 묶어줍니다. 에이엔으로 묶어주면은 오 빼기 비엔이 bn 플러스 일. 그래서 결국에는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오 빼기 비엔분의 bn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정해진 일 번식을 주어진 식 an 자리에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n이 무한 들어갈 때 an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오 에이엔, 오 에이엔 마이너스 일, 그쵸? an 플러스 일. 그래서 an 자리에다가 뭘 대입한다고? 오 빼기 비엔분의 bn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오 빼기 비엔분의 bn 플러스 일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어요. 어, limit 비엔이 무엇이니까 삼으로 가는 거니까, 삼으로 가는 거니까, 이거는 오 빼기 삼분의 삼 플러스 일 더하기 일분의 오 곱하기 오 빼기 삼분의 삼 플러스 일.
빼기 일.
아니야. 야, 편하게
이게 아니네? 어.
아,
얘, 얘를 계산하는 게 아니었군요. 또 에이엔을 극한값을 보는 거네. 자, 미안합니다. 이거 다 없는 거, 없는 거. 그래서 마지막에 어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도 아니야. 얘도 아니야. 얘도 아니야.
응.
어, 그래서 에이엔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오 빼기 비엔분의 bn 플러스 일.
안 보라는 게 아니에요.
따라서 오 빼기 비엔이 삼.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일인 거니까 이분의 사에서 이. 자, 이게 이제 일반적인 풀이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어,
연예인이세요? 레드카펫 레드카펫.
어, 다른 풀이를 보면은 어, 극한값이 존재하나 봐요. 그쵸? 에이엔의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알파라고 이렇게 놓으면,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그쵸? 주어진 식이 다음처럼 정리할 거라고요.
버거킹 얼마나
뭐라고요? 알파 플러스 일, 오 알파 마이너스 일 값이 삼인 거야.
모르겠지만 아니다.
그래서 너의 값을 그냥 어, 계산해요.
맞아요.
어.
그냥 켜놓은 거야.
그러면은 어, 오 알파 마이너스 일은 곱하는 거니까 삼 알파 플러스 삼, 이 알파는 이항하니까 사, 따라서 알파는 이. 이렇게. 그래서 객관식은 이와 같이 풀이한다는 거고, 서술형으로 분자한다면은 꼭 치환을 해가지고 어, 이렇게 비엔이 삼이라고 하는 값을 이용해서 풀어야겠습니다.